안녕하십니까. 노인의학 내과 의사 정재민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수천 명의 노인을 만나왔습니다. 그중 가장 자주 듣는 한마디는 이겁니다. 나 요즘 왜 이렇게 깜빡깜빡하는지 몰라요. 많은 분들이 단순히 나이 탓이라고 넘기십니다. 하지만 깜빡함은 치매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노화는 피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기억을 잃는 노화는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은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지금 무료 구독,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당신의 뇌가 건강할 수 있도록 오늘 이 영상을 기억에 저장해 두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100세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통계는 묻습니다. 100세까지 사는 건 좋은데 그 안에 치매가 있으면 어떡할 겁니까? 실제로 85세 이상 노인의 약 40%는 치매에 걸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조용히 아주 조금씩 그러나 확실하게 뇌는 망가져갑니다. 사람들은 이름을 잊고 약속을 잊고 결국엔 자신을 잊게 됩니다. 삶은 남아있는데 의미가 사라진 시간, 그건 장수가 아니라 고통입니다. 몇 해 전 제 진료실에 한 분이 다녀가셨습니다. 98세 여성 환자 김영순님. 처음엔 보호자 없이 혼자 오셨습니다. 접수대에서
정재민 원장님께 검사 예약하러 왔어요.
라며 또박또박 말씀하셨죠. 그날 이후 저는 김영순님을 단순한 환자가 아닌 기억을 지켜낸 사람으로 기억하게 됐습니다. 김영순님은 특별한 약을 드시지 않습니다. 인지력에 특화된 영양제나 기능식품도 없습니다. 심지어 스마트폰도 잘 다루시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98세에 불구하고 이름, 날짜, 주소, 과거 일화까지 명료하게 말하십니다. 저는 물었습니다. 어르신, 특별히 하고 계신 거 있으세요? 그분은 이렇게 답하셨습니다.
글쎄요. 그저 늘 하던 대로 살고 있을 뿐이에요.
그분의 일상은 놀라울 정도로 단순했습니다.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같은 시간에 식사하고, 같은 시간에 걷고, 밤이면 꼭 일기를 씁니다. 그 일기는 누군가에게 보여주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단지 하루를 돌아보며 오늘 내가 무엇을 했고 어떤 생각을 했는지 그걸 잊지 않기 위해 써내려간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루하루 수십 년이 쌓여 오늘의 기억을 만들었다는 겁니다. 의학적으로 보면 이건 단순한 습관이 아닙니다. 기억을 자극하는 반복 행위입니다. 우리 뇌는 반복에 민감합니다. 같은 루틴, 같은 동작, 같은 말. 이 모든 것이 해마를 자극하고 기억을 보존합니다. 그래서 저는 외래 진료 중 자주 이렇게 말합니다. 익숙한 일을 규칙적으로 반복하세요.
여기에 부담스럽지 않은 새로운 활동을 조금씩 추가하면 기억력 유지에 더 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매일 아침 신문을 읽거나 간단한 퍼즐을 푸는 익숙한 루틴을 유지하면서 가끔 스마트폰으로 가족 사진을 보는 법을 배워보는 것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자신의 상태에 맞게 균형을 찾는 겁니다. 김영순 님은 익숙한 일상을 중심으로 무의식적으로 이 균형을 실천하고 있었습니다. 또 하나 인상 깊었던 건 움직임이었습니다. 그분은 하루에 꼭 1시간 이상 걷습니다. 정해진 시간은 없지만 날씨가 허락하는 한 바깥에 나갑니다. 마트를 가든 동네 약국을 가든 다리를 쓰고 허리를 세우고 바닥을 밟는 것. 그게 곧 뇌를 깨우는 자극이 됩니다. 그리고 집안일도 그냥 넘기지 않으십니다. 식사 후 설거지, 정리정돈, 장본 물건 가지런히 넣기. 이 모든 생활 속 움직임이 김영순님에겐 운동이자 인지훈련이었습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운동을 해야 한다는데 헬스장에 갈 형편이 안 돼요.
무릎도 아프고 시간도 없고.
그럴 때마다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중요한 건 습관입니다. 계단 한 층 오르기, 마트까지 10분 걷기, 설거지를 내가 하기. 이 작은 것들이 치매 예방에 큰 힘이 됩니다. 김영순님은 그걸 증명하고 계셨습니다. 단 한 번도 치매 검사를 받아본 적 없지만 제가 간이 인지 검사를 해본 결과 98세라는 나이로는 믿기 어려운 점수를 기록하셨습니다. 김영순님의 사례는 극단적이지 않습니다. 누구나 따라할 수 있습니다. 특별한 처방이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중요한 건 지금부터 작은 습관을 만들어가는 일입니다. 그분이 말한 것처럼 그저 늘 하던 대로 산다는 것이 기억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여기에 자신에게 맞는 새로운 자극을 조금씩 더하면 더 건강한 뇌를 만들 수 있습니다. 김영순님을 진료실에서 처음 뵌 날, 저는 조용히 메모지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이분은 기억을 훈련하는 법을 알고 계신 분이다. 앞서 말했듯 영양제도 고가의 치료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뇌가 기억이 사고가 여전히 살아있었습니다. 오전 7시. 김영순님의 하루는 아침밥을 지으며 시작됩니다. 밥은 늘 적당히, 반찬은 많지 않지만 제철 채소와 생선 위주입니다. 국은 드시지만 국물보다는 건더기를 많이 드십니다. 그리고 식사 속도는 느립니다. 정말 느립니다.
밥을 씹는 시간만큼 기억이 머무는 것 같아요.
그분이 하신 말씀입니다. 우리는 식사를 단순한 생존 활동으로 여기기 쉽습니다. 하지만 노인의학에서는 식사 자체가 인지 기능에 밀접한 작용을 한다고 봅니다. 특히 씹기는 뇌혈류를 증가시키고 해마 부위의 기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과학적으로도 저작 자극은 뇌 전두엽 활성화를 유도하며 치매 예방에 기여한다는 연구 결과가 다수 존재합니다. 또한 채소와 생선 중심의 균형 잡힌 식사는 뇌 건강에 필수적인 영양소를 공급합니다. 김영순님은 자연스럽게 이 루틴을 삶에 적용하고 있었던 셈이죠. 식사를 마친 후 김영순님은 혼잣말을 하듯 조용히 일과를 정리합니다.
이제는 부엌을 치우고 잠깐 마당 쪽을 돌아볼까? 오늘은 바람이 좀 불겠네. 겉옷을 입어야겠어.
이런 혼잣말은 단순한 독백이 아닙니다. 의학적으로 언어화된 사고 정리는 인지 유지에 결정적인 작용을 합니다. 저는 많은 노인 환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마음으로 생각만 하지 말고 입으로 말하거나 글로 적어보세요. 오늘 뭐 했는지, 내일 뭘 할 건지 말이나 일기로 표현해 보세요. 말을 꺼내거나 글을 쓴다는 건 단지 혀나 손의 움직임이 아닙니다. 언어 영역을 쓰고 기억 회로를 불러내며 감정까지 정리하는 전뇌 활동입니다. 김영순님은 하루의 계획을 말로 구성하거나 일기로 남기면서 무의식적으로 기억의 고리를 잇고 있었던 겁니다. 또 하나 인상 깊었던 건 그분은 하루에 반드시 사람과 말을 섞는 시간을 만든다는 점이었습니다. 길게 통화하거나 모임에 나가는 건 아닙니다. 동네 마트에서 계산할 때,
여기 가지는 좀 적게 주세요.
약국에서
저번에 그 파스 있잖아요. 그것도 살게요.
또는 가족과 전화로 짧게 안부를 묻는 순간들, 이런 짧고 빈번한 소통이 하루를 엮고 있었습니다. 사회적 접촉은 치매를 막는 가장 강력한 인지 자극 중 하나입니다. 특히 사람과 대화하는 순간 뇌는 청각, 언어, 기억, 감정, 판단을 모두 사용합니다. 대화란 건 일종의 두뇌 전신 운동과도 같은 것이죠. 김영수님은 그런 고강도 운동을 하루에도 여러 번 짧게 실행하고 있었습니다. 그건 의도된 건강 루틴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체화된 삶의 방식이었습니다. 하루 중 유일하게 고요한 시간은 오후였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정리를 끝내면 그분은 스스로 방에 들어가 15분에서 20분 정도 앉아 있습니다. 그 시간엔 책을 보거나 아주 옛날 사진을 한 장 꺼내어 들여다봅니다. 때로는 간단한 호흡법으로 마음을 진정시키기도 합니다.
생각이 복잡해질 때 그냥 옛날 사진 한 장 보면 마음이 가라앉아요.
그분의 말입니다.
이런 짧은 감정 정리는 기분 균형을 유지하는 자가조절로 노년기 정서 안정과 뇌 건강에 아주 중요한 작용을 합니다. 많은 분들이 치매를 기억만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실 기억 이전에 무너지는 건 감정과 의욕입니다. 우울증은 치매의 전조 증상일 수 있으며 감정의 부침이 크고 오래 지속될수록 인지 기능의 저하는 가속화됩니다. 김영순 님은 슬퍼할 줄 알지만 오래 머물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그 말은 단순하지만 정서적 회복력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분은 낙천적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감정에 오래 잡히지 않고 스스로 빠져나올 출구를 만든다는 점에서 정서적 회복력이 높은 분입니다. 노인의학에서는 우울, 불안, 외로움을 무형의 치매 촉진제로 분류합니다. 그만큼 감정관리가 뇌 건강에 결정적이라는 의미입니다. 김영순님의 생활에는 억지로 밝게 살려는 태도는 없습니다. 다만 감정의 무게를 조절하려는 태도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게 그분의 기억을 지켜온 가장 현실적인 비결 중 하나일지도 모릅니다. 그날 저는 돌아오는 길에 메모장에 다시 적었습니다. 단단한 기억은 무거운 경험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다. 가벼운 반복과 작은 소통이 쌓여 만들어진다. 진료실에서 제 환자들에게 전합니다. 하루 중 단 10분이라도 걷고 말하고 감정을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채소와 생선을 챙겨 먹고 천천히 씹으며 식사하세요. 이 작은 습관들이 치매를 멀리하게 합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자주 듣는 또 하나의 말을 알고 있습니다.
혼자 남았어요. 이젠 말 걸 사람도 없고 어디 갈 데도 없습니다.
치매가 단지 뇌세포의 문제라면 이런 말들이 그렇게 아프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치매는 외로움과 무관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기억으로 살아가는 존재이고 기억은 관계 속에서 유지되기 때문입니다. 김영수님 역시 그런 고비가 없었던 건 아닙니다. 그분은 70대 중반 남편을 먼저 보냈습니다. 지병이 오래된 편은 아니었지만 병이 나타나자 빠르게 진행됐고 몇 개월 만에 손을 놓고 떠나셨다고 합니다.
그 사람 가고 나니 집안에 말이 사라졌어요.
그분이 말한 표현입니다. 의학적으로 봤을 때 가까운 사람과의 사별은 노년기 인지 기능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사건입니다. 특히 부부 관계는 기억 자극의 핵심 매개체이기 때문에 배우자의 부재는 곧 뇌 활동의 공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사별 후에는 우울증이나 사회적 고립이 인지 저하를 가속화할 수 있어 감정 관리와 새로운 사회적 연결이 중요합니다. 그 시기를 어떻게 통과했는지 물었을 때 김영수님은 조용히 이렇게 답하셨습니다.
그때부터 매일 아침 내 이름을 말하기 시작했어요.
그분은 아침마다 거울을 보고 말했습니다.
김영순, 넌 아직 살아있다. 오늘도 밥하고 걸어야지.
하루 한마디 자신의 이름을 부르며 자신의 하루를 시작했던 겁니다. 그건 단지 심리적인 위로가 아니었습니다. 자기 이름 부르기는 자기 인식을 강화하는 훈련으로 노년기 기억 유지와 정체성 보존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시기 김영순님은 주변의 변화도 목격했습니다. 그분과 나이를 같이 했던 친구 중 한 명이 갑자기 길을 잃고 돌아오지 못한 일이 있었습니다. 동네에서 익숙한 얼굴이 어느 날부터 멍한 눈빛으로 앉아 있었고, 너 이름이 뭐냐? 라는 질문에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 장면은 김영순님에게도 큰 충격이었습니다.
아, 누구도 예외가 아니구나. 나도 그렇게 될 수 있겠구나.
그 생각이 들자 무서웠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진료 중에도 자주 말합니다. 치매는 남의 일이 아니라 통계적으로는 곧 내 일입니다. 85세 이상에서는 약 3명, 4명 중 1명이 치매 또는 경도인지 장애를 겪습니다. 이 통계는 말 그대로 우리 모두가 기억과의 전쟁을 치르고 있다는 뜻입니다. 김영순님은 그 무서움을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더 정확하게 말하면 받아들인 뒤 움직였습니다. 그분은 집안의 벽에 날짜와 요일, 날씨를 손으로 적어 붙였습니다. 아침마다 그걸 확인하고 오늘은 무슨 요일, 무슨 날, 날씨 맑음이라고 소리내어 읽었습니다. 그건 자식에게 보이기 위한 형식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뇌에 지금을 각인시키기 위한 행위였죠. 그 시기를 지나며 그분은 일상 속 몇 가지를 바꾸었다고 했습니다. 첫째는 오래된 노트 꺼내기, 자신이 써온 일기를 다시 들여다보며 이름, 주소, 가족 이야기, 추억 등을 반복해서 읽었습니다. 가끔 가족과 전화로 옛 추억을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기억은 그냥 두면 떠나요. 내가 계속 붙잡고 있어야 내 곁에 있어요.
그분이 말한 문장입니다. 이건 의학적으로도 정확합니다. 장기 기억은 반복 회상을 통해 더욱 견고해지고 단기 기억 유지 능력을 지탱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실제로 회상 훈련은 전 세계 치매 예방 프로그램에서 널리 사용되는 전략입니다. 사진 보기, 일기 읽기, 가족과 옛 이야기 나누기. 이 모든 것이 뇌에 내가 누구인지를 새기는 과정이 되는 겁니다. 둘째는 스스로를 돌보는 태도였습니다. 누구 하나 보라고 하는 게 아니라 자신이 느끼기 위해 화장을 하고 옷을 갈아입고 거울을 보고 자세를 바로잡았습니다.
가끔 동네 모임에 나가거나 간단한 취미 활동을 하기도 했습니다.
거울 속 내 얼굴이 흐려지면 뇌도 흐려지는 것 같아요.
그 말은 농담처럼 들렸지만 실제로 뇌과학에 부합하는 말입니다. 자기 표상이 사라질수록 노년기 자아감이 약해지고 그게 인지기능 저하의 발판이 될 수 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셋째는 기억이 흐릴 것 같은 날 스스로 말 걸기. 기운이 없고 자꾸 까먹는 날엔 일부러 더 혼잣말을 길게 한다고 했습니다.
내가 어제 뭐 했지? 어제는 된장국을 끓였나? 응. 그리고 장을 봤어. 그 장 본 걸로 오늘은 호박전을 부칠 거고.
이건 명백한 자기 유도 회상법입니다. 예를 들어 어제 먹은 음식을 떠올리거나 오늘 할 일을 말로 정리하는 방식은 노인 환자에게 있어서 치매 진행을 늦추는 데 효과적인 방법으로 평가받습니다. 김영순님은 자신이 치매에 걸릴 수 있다는 사실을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직면하고 그 순간부터 준비했습니다. 그건 병원을 다니거나 약을 먹는 일이 아니라 삶을 정돈하고 뇌를 움직이고 마음을 붙잡는 일이었습니다. 그분은 말합니다.
나는 아직도 내 이름을 알고 있어요. 그게 얼마나 큰 감사인지는 친구들을 보고 알게 됐어요.
그분은 잊지 않으려 노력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노력은 확실한 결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치매 예방은 거창한 게 아닙니다. 매일 아침 이름을 불러보고 일기를 읽거나 가족과 추억을 나누세요. 동네를 걷고 이웃과 짧은 대화를 나누고 채소를 챙겨 먹으세요. 이 작은 습관들이 당신의 기억을 지킵니다. 김영순님의 생활을 들여다보면 처음엔 특별한 게 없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참을 보고 듣다 보면 그 일상은 고요한 훈련이자 작은 저항의 기록이라는 걸 깨닫게 됩니다. 치매가 찾아오는 방식은 굉장히 조용합니다. 말수가 줄고 표정이 없어지고 그 다음은 행동이 느려지고 사람을 피하게 됩니다. 그런데 김영순님은 그 줄어드는 것들에 정면으로 맞섭니다. 여기에는 노인의학적으로도 중요한 개념이 들어 있습니다. 바로 기능적 자율성, 즉 스스로 자기 삶을 운영하려는 능력과 태도입니다. 이 기능이 약해질수록 사람은 타인의 판단을 기다리게 되고 결정권을 넘기고 결국 주체성을 잃게 됩니다. 주체성을 잃는 순간부터 뇌는 자아 상실감을 느낍니다. 김영순님은 매일 해야 할 작은 일들을 스스로 만듭니다. 정해진 사람이 오는 것도 아닌데 오전이면 손수 수건을 갈고 물을 끓이고 집안을 둘러봅니다.
작은 목표, 예를 들어 오늘은 창틀을 닦아야지 같은 결정을 스스로 내립니다. 그분의 말입니다. 내가 나를 대접해야 기억도 나를 대접해 주는 거지요. 이 말은 의사인 저에게도 오래 남았습니다. 자기 효능감이라는 개념은 노년기 정신 건강의 핵심 중 하나입니다. 특히 여성 노인에서 자기 효능감은 인지 기능 유지와 정서 안정, 일상 수행력과 깊은 상관관계를 가집니다. 그분의 일상에는 쓸모가 있습니다. 설거지를 하면서도 물낭비를 줄이기 위해 순서를 정해 닦고 안 쓰는 물건은 매달 분류해서 버립니다. 그 누구도 시키지 않았지만 그분은 스스로의 기준으로 하루를 살아갑니다. 이 쓸모있는 일상이 기억을 지켜내는 또 하나의 비결입니다. 왜냐하면 뇌는 사용할 이유가 있는 영역부터 오래 남기 때문입니다. 김영순님은 또 하나의 방법을 갖고 있었습니다. 바로 자기 표현을 멈추지 않는 것입니다. 그분은 하루에 한두 번 반드시 뭔가를 적습니다. 메모지에 오늘 한 일, 때론 느낀 점 한 줄, 간혹 자신에게 하고 싶은 말, 혹은 음성 메모로 간단히 하루를 기록하기도 합니다.
김영순, 오늘은 왜 이렇게 기운이 없었니? 잘했어. 어제보다 낫다.
이런 짧은 문장이 어떻게 뇌를 자극할 수 있을까요? 노인의학에서 일기는 기억 저장의 도구이자 자아 정체성의 지속장치로 간주됩니다. 특히 감정과 인지를 연결하는 회로를 반복해서 사용하게 만들고 우울 예방과 사고 명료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김영순님은 자신의 언어로 자신의 하루를 정리하고 정서적으로 안정시키고 결국 뇌에 오늘도 살았다는 흔적을 남기고 있는 것입니다. 어느 날 저는 그분에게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어르신, 외롭지 않으세요? 잠시 생각하더니 웃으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외롭죠. 그런데 그 외로움에 자꾸 말을 걸어봤어요.
그분은 혼잣말을 두려워하지 않았고 외로움을 피하지도 않았습니다. 그 감정 속에서 내가 나를 찾았다고 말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고립될 수 있습니다. 특히 고령층에서 사회적 고립은 치매 위험을 약 50% 이상 높이는 주요 위험 요인입니다. 그래서 저는 병원에서 늘 묻습니다. 말 나눌 사람 요즘 있으세요? 전화해 본 사람은요? 동네 모임이나 지역사회센터에 가보셨나요? 고립을 깨는 건 꼭 사람이 아니라도 됩니다. 기억, 언어, 일상 속 말걸기, 지역사회 프로그램이나 가족과의 전화 한 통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그게 김영순님에게는 충분한 자극이 되었던 것입니다.
어떤 날은 그분이 일어나기가 너무 힘들었다고 합니다. 특별히 아픈 것도 아니었는데 몸이 무겁고 아무것도 하기 싫었답니다. 그럴 땐 억지로라도 몸을 일으켜 찬물로 얼굴을 씻고 옷을 갈아입고 창문을 열어 바람을 맞았다고 합니다. 때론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마당을 몇 바퀴 걷기도 했습니다.
기억도 사람도 눕히면 눌려요. 그래서 몸을 먼저 일으켜야 해요.
그분의 말입니다. 이건 과장이 아닙니다. 신체 활동은 우울과 인지 저하를 막는 가장 강력한 비약물 요법 중 하나입니다. 신체가 활동할 때 뇌의 엔도르핀, 세로토닌, BDNF 등 다양한 뇌신경 전달 물질이 활성화됩니다. 그리고 이 물질들이 해마를 자극하고 기억 회로를 살립니다. 그러니 일어나는 건 단지 움직임이 아니라 뇌를 깨우는 일이기도 한 겁니다. 단 자신의 건강 상태에 맞는 활동, 예를 들어 가벼운 걷기나 스트레칭을 선택하는 게 중요합니다. 김영순님은 나약한 노인이 아닙니다. 또 초인적인 사람도 아닙니다. 그분은 단지 자신이 무너질 수 있는 순간을 알았고 그 순간에 무너지지 않으려는 행동을 선택한 사람입니다. 그 행동은 크고 특별한 게 아닙니다. 단지 일어나고 씻고 말하고 적고 기억하려 했을 뿐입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치매 예방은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매일 아침 몸을 일으키고 이웃과 짧게 인사 나누고 채소와 생선을 챙겨 먹으며 천천히 씹으세요. 일기나 메모로 하루를 기록하고 가족과 전화로 소소한 이야기를 나누세요. 이 모든 게 당신의 기억을 지키는 힘입니다. 우리는 모두 언젠가 노인이 됩니다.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일입니다. 하지만 그때 나는 과연 나를 기억하고 있을까요? 김영순님은 스스로 말합니다.
나는 오늘도 내 이름을 압니다.
그 말은 단순한 생존의 선언이 아닙니다. 그건 정신의 독립을 지키겠다는 다짐입니다. 김영순님의 삶은 아주 조용하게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오늘 당신을 기억하셨나요? 아무것도 아닌 듯한 하루, 반복되고 지루한 습관들. 하지만 그 속에는 기억의 씨앗이 숨어 있습니다. 그분은 그렇게 하루를, 자신을, 자신의 이름을 매일 붙잡으며 살아왔습니다. 그게 치매 예방의 진짜 핵심입니다. 우리는 뇌를 생각하는 기관으로만 이해하지만 사실 뇌는 반복을 저장하는 장치이기도 합니다. 좋은 식사 습관, 규칙적인 수면, 일정한 생활 리듬, 적절한 감정 조절, 그리고 작은 말 걸기, 걷기, 적기, 이것들은 단순해 보이지만 뇌에게는 매일 리셋이자 훈련이 됩니다. 노인의학적으로도 가장 효과적인 치매 예방 전략은 특별한 무엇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무엇입니다.
약은 임시적일 수 있지만 습관은 축적됩니다. 그리고 축적된 습관은 기억을 붙잡는 연결선이 됩니다. 김영순 님이 우리에게 보여준 건 무언가를 바꿔야 한다는 압박이 아닙니다. 그분은 단지 하루를 버리지 말라는 메시지를 남깁니다. 그 하루는 누군가에게는 평범할지 모르지만 뇌에게는 생존의 단서이자 정신의 지도입니다. 치매는 아직 완치법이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속도를 늦출 수 있고 방향을 돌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방법은 바로 내가 내 삶에 개입하는 일상적 노력에서 시작됩니다. 나는 오늘 아침 무엇을 먹었는지 기억하고 어제 했던 대화를 떠올리며 지금 이 순간 나에게 말을 걸 수 있다면 그건 뇌에게 나는 아직 나다라고 알려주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저는 의사로서 말합니다. 기억은 가장 늦게까지 지켜야 할 권리입니다. 그 기억이 무너지는 순간 인간은 존재의 중심을 잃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매일매일 그 기억을 다시 쓸 수 있습니다. 김영순처럼 단 한 줄이라도 나는 오늘도 내 이름을 안다 라고 적는 것부터 시작해 보십시오. 이제 당신에게 묻겠습니다. 당신의 이름은 오늘도 당신에게 선명하게 들리고 있습니까? 그 이름을 부를 수 있다면 지금부터 당신의 기억도 당신의 뇌도 당신 편이 되어줄 것입니다. 작은 실천부터 하세요. 하루에 10분 걷고 말하고 생각을 적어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무료 구독으로 이어가 주세요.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 싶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기억은 나눌수록 길어지고 함께 할수록 단단해집니다. 이 영상이 지금 당신의 기억 속에 남았다면 그건 이미 변화가 시작된 것입니다.